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1945년 8월 15일 대한민국이 일본 제국의 식민지로부터 벗어나서 주권을 찾은 광복절이었습니다. 이날을 맞이하기까지 대한민국의 많은 독립투사들이 피를 흘리며 희생을 당했다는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들을 독립운동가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조국의 독립을 위한 일념 하나만으로 조국과 세계 곳곳에 흩어져 모든 것을 희생하며 몸바쳐 싸웠습니다. 이러한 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의 주권을 되찾고 대한민국이 탄생된 것입니다. 그러나 조국을 위해 싸웠던 독립운동가나 그의 가족들의 운명은 참으로 가혹하기만 했습니다. 고국에서나 해외 각지에 흩어져 살아가는 이분들은 생계를 꾸리기에도 어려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독립운동을 하면은 3대가 망한다는 독립운동의 후예들은 나라를 위해 싸운 대가치고는 너무나 궁핍하게 살고 있습니다. 독립운동의 후손들이라는 자부심 하나로 살아간다고 하지만은 국가나 국민이나 그분들을 뵙기가 매우 부끄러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72주년 광복절을 맞아 중국에서 멕시코에서 쿠바에서 어렵게 생활하던 독립운동가 후손들에 대한 대한민국 국적이 부여되면서 조국을 위해 고초를 겪은 이들의 희생을 재조명하고 있다니 이보다 더 기쁜 일은 없습니다. 국가가 이제라도 조금은 그 후손들에게 빚을 갚겠다니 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72주년 광복절을 맞아 독립유공자들과 유족들을 초청한 자리에서 독립운동을 하면은 3대가 망하는 것이 아니라 3대가 잘 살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보훈 보상 체계 방안까지 개선하겠다고 했으니 세상이 조금은 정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일환으로 생활지원금 사업으로 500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했는데 말로만이 아닌 국가를 위해 희생한 그의 유가족들을 제대로 예우하는 나라로 거듭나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대한민국 건국 72주년을 맞아 국가를 위해 희생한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예우하고 기억하는 나라로 변화되는 모습이야말로 진정 선진국으로 가는 길이고 국민들이 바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외 동포 사회에서도 이러한 광복의 의미를 함께 되새기며 광복절 기념식과 많은 행사들이 풍성하게 개최되고 있어서 모처럼 광복절과 함께 분열됐던 모습들이 하나가 되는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미국에도 뉴욕, 뉴저지에도 조국을 위해 독립운동을 하셨던 그의 유가족들이 많이 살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를 전하며 살아가는 마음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